자, 오른쪽은 A중학교, B중학교. A중학교는 200명, 여기는 중학교 인원이 나와 있습니다. A는 200명, B는 100명. 자, 그랬을 때 A중학교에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학생 수는 50명이다. 자, A중학교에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상대도수가 0.3입니다. 그런데 A중학교 인원이 200명입니다. 200명에서 0.3을 곱하게 되면 이때 도수는 60명입니다. 그래서 1번은 틀렸고, 도서관 방문 횟수가 10회, 8회 이상, 8회 이상 10회, 8회 이상 10회 미만인 학생 수는 A중학교가 B중학교보다 더 많다. 자, 우선은 A중학교를 보면 A중학교는 전체 인원이 200명인데 그때 8회 이상 10회 미만 상대도수는 0.2입니다. 그래서 A중학교는 도수가 40명이 되고, 그 다음 B중학교는 전체 인원이 100명입니다. 100명인데 상대도수는 한 칸이 0.01이기 때문에 0.02가 됩니다. 5칸으로 나눠져 있다. 그래서 2.0, 0.22, 0.24. 그래서 0.24를 곱하면 여기는 24명. 그래서 학생 수는 A중학교가 B중학교보다 더 많다. 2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B중학교에서 도서관 방문 횟수가 12회 이상, 12회가 여기 있고, 이상인 B중학교 학생 상대도수는 한 칸, 두 칸, 세 칸 0.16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0.1이 됩니다. 그러면 0.1, 0.26이 되지, 맞지? 0.26이 됩니다. 두 개 더하면. 그래서 전체의 15%가 아니라 전체의 26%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틀렸고, 자, 두 그래프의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항상 같습니다. 상대도수 분포표에서 이 다각형과 이 다각형의 넓이는 항상 같습니다. 그래서 틀렸다. A 중학교 학생이 B 중학교보다 도서관을 더 많이 방문한 편 아닙니다. 오른쪽으로 B 중학교가 더 많이 치우쳐 있기 때문에 B가 더 많이 방문한 편이다. 답은 2번.